안녕하세요, 니키앤제임스입니다. 여러분들 선농단 드셔보셨죠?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오늘 드디어 왔는데, 저희 딸은 예전에 한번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맛있었다고, 그래서 좀 기대가 되는데, 오늘은 아침 스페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선농당에. 근데 여기 엘에이 한인타운에 두 군데 식당이 있는데, 선농당이. 근데 그 중에 하나만 아침 스페셜이 있어서 칠가랑 웨스턴에 있는 선농당에 왔고요. 여기 선농당 주소는 더보기란하고 댓글 고정으로 주소를 남겨 놓을게요. 그래서 확인해 주시고 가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선농당의 아침 스페셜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침에 열 시 반까지 아침 스페셜 메뉴가 몇 가지 있다고 해서 많이 기대가 되는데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와, 양지설렁탕 이런 것들은 십칠 불. 이건 뭐야? 갈비찜? 어, 차돌 설렁탕 맛있겠다. 갈비탕은 이십일 불 구십구. 아침 설렁탕 시킬 거지? 아침 메뉴가, 아니 아침 메뉴가 아니라 아침 스페셜이지. 양지설렁탕, 도가니탕, 따로국밥, 육개장.
여기는 김치, 깍두기, 젓갈, 그리고 소스가 있다. 그치?
고기 찍어 먹는 소스.
음.
어, 설렁탕. 오, 오, 고기도 많은데. 오.
나는 도가니탕.
음.
와, 어, 맛있겠다. <laughs> 어, 자기야, 이거 봐. 엄청 푸짐해. 어.
근데 이게 얼마라고 지금?
이게 아침에는 내가 알기로는 한 십일 불 정도야. 이거 한번 고기 하나 찍어 먹어볼게. 이 소스를 주셨잖아.
주셨지. 어디서 퍼온 건 아니고.
음, 음.
맛있어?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 음.
음, 맛있다.
맛있지? 나도 한 입 맛봐야지. 음, 맛있네.
육개장. 여기도 고기가 막 있어야 되는 거지?
음.
오, 저번에 스페셜에 고기가 하나 있어가지고. 오, 이렇게 큰 거가 있네?
너무 큰 거 아니야?
또 있어.
와, 거기 많이 들어있네. 자기는 누들은 없어?
아,
당면 있지 않나?
당면은 없는데? 나도 당면을 기대했었는데 당면은 없다. 고기를 원래 이렇게 shred 돼서 나오는 거 아닌가?
음. 이 맛이지.
음, 맛있지.
육개장 고기 맛. 깍두기.
대담한. 와.
깍두기가 살짝 싱거운 것 같아.
아, 그래? 어, 심심한.
김치.
응.
음, 김치는 맛인데?
깍두기는 심심하고 약간 덜 익은 맛인데 맛은 괜찮아.
이게 오징어, 오징어젓? 음,
맛있지? 자기 원래 오징어 젓갈 좋아해.
맞아. 밥을 한 숟갈 떠가지고. 설렁탕도 맛있어?
음. 이렇게
많이.
먹어볼게. 음. 바로 이 맛이지. <laughs> 오빠 면 좀 줄게.
나?
어, 면. 많진 않아. 나도. 많이 없다.
음.
음.
어, 뜨거워.
아, 이게 스페셜인데 양이 장난 아닌데?
음.
어, 고기가 진짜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
그렇지.
진짜 괜찮다.
근데 솔직히 육개장하고 이런 설렁탕 이런 게 한 십이 불 정도 하면 딱 좋지 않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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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요즘 많이 올라가가지고.
요즘 너무 비싼 거지. 어떤 가격이 좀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들어.
음. 어, 약간 식으면서 밥을 말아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구나. 아까 너무 뜨거웠어.
작은 거.
되게 많아.
오, 너무 큰데? 그다음에 엄마랑 육개장 고기 나눠 먹어볼래? 엄마 한 입 줄게.
파랑 이렇게 잔뜩.
육개장에 파가 맛있어.
음. 음. 음, thank you.
응.
육개장이 많이 안 매운데?
알맞게 매콤하지. 자기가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육개장을 좋아해.
음. 됐어. Thank you.
버섯? 면?
젓갈이랑 다 이렇게 너무 맛있다.
진짜 크지 이거. 이거 무슨 갈비 그런 거 같아.
진짜 크다.
갈비탕에 들어있는 고기 같아. 부드러워.
어, 맛있지?
부드러워 아주. 음.
고기가 되게 푸짐하네?
김치를.
음.
그래? 음, 누구 노래야? 데이식스?
음.
몰라. 그릇까지 아주, 이야, 이것도 어디서 배웠대? 진짜?
음. 여기는 to go에 가야 되겠어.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먹었는데 얘는?
<laughs> 그러게. 우리는 한 개 to go에서 같이 먹어도 충분할 것 같아.
삼십구 불 삼십구 전,
하나에 얼마인 거야?
십일 불 구십구 전.
와.
저희는 음식이 많이 남아가지고 저녁에도 먹었고요. 친절하게 다 싸주셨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When you're thinking everything is gone wrong, just remember that I'm here to cheer you on.